반갑습니다. 와이제이요요클럽 윤종입니다. 자, 오늘은 3D 프린터로 어떤 걸 만들어 볼지 저희가 제보를 받아봤습니다. 뭐였지 이름이? 아이디 토무님께서 fidget spinner로 요요를 만들어 보라는 이제 그런 다소 황당한 이제 요청을 해주셨습니다. 불가능해요. 안녕, fidget spinner로 요요 만들기였어요. 자, 그래도 뭐 어떻게 합니까? 그래도 찍어야죠, 그죠? 저희가 일단 요요에 최대한 가깝게 한번 3D 프린터를 이용해서 부품을 만들어서 한번 제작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 방법은요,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fidget spinner 두 개 이렇게 된 상태에서 이 가운데에 요요 베어링이 들어가는 거예요. 뭐 예전 같았으면 설계 능력이 없었다면 그냥 연결만 하고 끝냈을 텐데, 이번에는 아예 패드까지 다 붙일 거예요. 그런 식으로 설계를 하고 바로 한번 요요처럼 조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제 도면입니다. 일단 이렇게 그려봤어요. 일단 fidget spinner 캡이 양쪽에 이렇게 있어야 되고, 그리고 가운데에는 이제 별도의 이제 이게 이 부분 이제 3D 프린터로 기존에 제가 모델링했던 fidget 캡은 이런 상태였고요. 자, 그리고 예전에 제가 모델링했던 요요 가운데 허브 부분 있잖아요. 이거를 이렇게 두 개를 합칠 겁니다. 합쳐보면 지금 보면은 이게 fidget spinner 캡이에요. 밑에가 요요 패드와 그리고 베어링이 들어갈 구멍을 이렇게 붙인 겁니다. 부품을 한번 지금부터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자, 이제 다 뽑았어요. 패드가 들어가는 부품 하나, 그리고 fidget spinner 캡, 이 두 개를요, 이렇게 이렇게 붙일 거예요. 자, 이렇게 그러면 하나가 됐죠. 자, 그 상태에서 그냥 요요 패드까지 내친 김에 꼈어요. 자, 이런 식으로 완성입니다, 이게. 자, 모델링은 이제 완성이 됐어요. 조립이 되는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그냥 베어링을 끼게 되면 베어링이 그냥 딱 물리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옛날에 스피넬 1에서 썼던 스페이서를 이 가운데 넣을 거예요. 이렇게. 오, 쏙 들어가네요. 뭔가 느낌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스페이서를 쑥 하고 넣으면, 자, 이렇게 들어가요. 지금 되게 잘 된 거예요. 이거 잘 들어갔거든요, 지금 이 상태. 자, 이렇게 잘 들어간 상태에서 미리 제가 준비해 놓은 fidget spinner 이 두 개에다가 붙일 거예요. 이 부품이 가운데 들어가고 베어링이 가운데 들어가고 그리고 축, 네, 일부러 또 긴 축을 준비를 했어요. 자, 축 들어가고 옆에 이런 식으로 캡을 딱 끼게 되면은 과연 이게 진짜로 조립이 될지. 왼쪽부터 2, 2, 2, 2 이런 식으로 조립을 할 거예요. 2, 2, 2, 2, 2, 2, 2, 2. 맨 왼쪽 캡을 이 긴축이랑 먼저 이렇게 끼는 거예요. 그 다음에 fidget spinner를 먼저 낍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 제가 아까 만들었던 커스텀 부품, 자, 요거를 그 다음에 낄 거예요. 이거를 끝까지 쭉 돌려서, 와, 3D 프린터로 근데 이것까지 되니까 진짜 너무 신세상이에요. 그러니까 내가 상상한 걸 지금 다 만들 수가 있잖아요. 너무 신기해요. 자, 이렇게 하고 끝까지 조여줍니다. 와, 딱 맞물려요. 지금 이 상태에서도 심지어 돌아요. 2, 2, 2, 2. 예, 지금 조립이 되게 잘 됐습니다. 오늘 뭔가 느낌이 좋아요. 베어링을 그 다음에 이렇게 끼는 거예요. 호호, 이것도 쏙 들어간다. 이렇게 조립을 하는 거예요. 네, fidget spinner 하나 더 원래 갖고 있던 fidget spinner 캡으로 돌려서 고정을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잘 맞물렸다. 지금 조립이 잘 됐어요. 깔끔하게 한 번에. 와우. 일단 이 상태로는 기능을 하고 있어요. 지금 잘 돌죠? 전 머리 위에 올리는 걸 좋아합니다. 아이고. 와우. 자, 줄이 지금 잘 껴있습니다. 자, 잘 감아서 한번 돌려볼게요. 오, 긴장돼요. 해보겠습니다. 3, 2, 1. 우와! 헐! 지금 잘 돌고 있어요. 신기하게 떨림이 없다. 이게 부품을 잘 만들면 이렇거든요. 오, 보이세요? 진짜 fidget spinner로 요요를 만들었어요. 일단 리턴을 해봐야겠죠? 와, 됐다. 됐어요. fidget spinner로 진짜 요요를 만들었어요. 와, 이거 미션 진짜 못할 줄 알았거든요. 일단 이게 되긴 됩니다, 요요가. 일단 간단하게 제가 기술 한번 해볼게요. Atomic Fire 정도? 그 정도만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잡는 느낌도 신기해요. 생각보다. 그리고 슬립도 엄청 세게 걸립니다. 아우, 아, 아깝다. 아, 아깝다, 아깝다. 이게 여기에 살짝 닿으면 줄이 딱 감겨서 확 올라올 수가 있어요. 아무래도 요요의 본연 기능은 좀 하기가 어렵겠죠, 확실히. 근데 슬립감은 좋네요, 신기하게. Brain Twister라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rain Twister! 오, 슬립 세게 걸었어요. 이번에는 자신 있다. 1, 2, 3. 우와! 아, 자, 슬립은 걸리지만 이제 그 강제 리턴은 잘 돼요. 일반적인 기술을 하긴 조금 어렵습니다. 왜냐면 요 날개에 걸릴 수가 있으니까요. 그건 조금 어렵습니다. 자, 일단 fidget spinner 만들기는 성공했습니다. 네, 일단 요거는 성공을 했거든요. 요런 건 잘 돌아요. 그죠? 잘 돌아요, 이거. 네, 일단 fidget spinner 두 개 연결하는 건 성공을 했고요. 좀 궁금한 게 남아있었어요. 이번에는 반쪽을 요요랑 같이 해보면 좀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 이거 fidget spinner를 풀고 이거에다가 한번 제가 껴보도록 할게요. fidget 끼고 잠궈 보겠습니다.
와, 부품 진짜 잘 들어간다. 엄청 단단해요, 생각보다. 예, 됐습니다. 우와! 됐다! Fidget 반, 요요 반. 네, 이 상태에서 <laughs> 요요를 한번 해보도록 할 거예요. 자, 지금 줄 감았어요. 해보도록 할게요. 우와, 잘 돈다. 아니, 도는 건 되게 잘 돌아요, 신기하게. 오, 이야, 와, 방금 리턴까지 됐어요. 다른 기술도 한번 해볼게요. 아우! 여러분들 조심하세요. 따라하시면 안 됩니다. 이건 요요도 망가질 수 있고 손가락도 망가질 수 있어요. 조심하세요. 아파. 마지막으로 fingertip만 해보고 그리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fingertip만 되면 진짜 대박인데. 아, 잘 됐으면 좋겠다. 부디. 여기 걸린다. 안 될 것 같아요. 방법이 없을까? 뭔가 아이디어가 떠올랐어요. 자, 이렇게 해갖고, 그쵸. 여기를 잡아도 밑에 요요는 돌고 있죠. 갑니다. YJ3D 실험실이었습니다. 안녕, fidget spinner로 요요 만들기였어요.